피디님께 먹여보겠습니다. <laughs> 울어. 아, 진짜 우는 게 아니라 울상을 짓고 갑자기 뛰쳐나가서 세면대에다가 뱉었어요.
피디님 불쌍해.
피디님 쉬러 가셨다 했는데 그 이유 드디어 알겠네.
<laughs>
퇴사 사유 허니츄러스.
이게 내 진짜 첫 칵테일이었는데 으으으 이러시는 거야. 이제 큰일 났다 싶어서 맛있는 칵테일을 사드렸죠. 그랬더니 응? 이건 맛있어요. 내가 왜 괴롭히는지 알겠죠, 그 피디님. <laughs> 맛있는 거 먹었다고 바로 행복해져서 기분이 좋아졌어요. <laughs> 야, 잠깐만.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이상하잖아요.
날도 없잖아.
뭘 날조 없잖아요.
아, 다음 유튜브 영상 스포당함.
아, 진짜. 예? 저기요, 편집자님. <laughs> 잠깐만요. 뭐 하실라고? <laughs> 저기 저랑 대화 좀. 자, 잠시만요. 진실의 방 좀 가볼까요? 뭐 하실라고요? 허니츄러스 유튜브 채널이 이런 게 나와서 되겠습니까?
피디님이 시켰어요.
네? 와, 진짜 나를 지켜주는 사람이 없구나. 이번에는.